얘도 같이 밀어주고 얘도 같이 움직여주고 얘도 같이 또 밀어주고 쿵짝 쿵짝 이 리듬을 계속 이어가요. 쿵짝 쿵짝 따란딴딴딴 계속 이렇게 이어가요. 시작. 따란딴딴 따란딴딴 딱 이렇게 잡아주고 쿵짝 쿵짝 따란딴딴 따란딴딴 쿵 쿵 쿵 쿵 바운스를 조금 더 주면 좋아요. 뒤로 지금 뒤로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밀죠. 좀 앉으면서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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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셋 넷, 쿵짜 셋 넷, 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끌고 가듯이 끌고 가요. 쿵쿵쿵쿵쿵쿵 이렇게 쿵쿵쿵쿵쿵쿵 쿵 짱게 이렇게 돌아가죠. 대각선으로부터 대각선 쿵 둘 셋 넷 쿵 둘 하고 놓죠. 쿵 둘 셋 넷 쿵 둘. 자, 놓으면서 이것도 빡 이렇게 주고 위에서 아래로 쿵 이렇게 나가요. 몸을 쿵 둘 셋 넷 쿵 둘. 이 발로 쿵짜라랄라랄라 되죠. 쿵짜라랄라랄라 돌아주고 셋 넷 쿵짜 쿵짜 라라 라에 이발 가면서 이 손을 이렇게 쓸죠. 쓸어주고 얘를 찍었다가 빡 이렇게 터뜨려줘요. 쿵짜 라라 라 돌아주고 셋 넷 쿵짜. 좋아요. 쿵짜 쿵짜 따란딴딴 따란딴딴 쿵짜 셋 넷 쿵쿵쿵쿵쿵쿵쿵 쿵짜 셋 넷 쿵짜 쿵쿵 따랄라랄라 쿵짜 셋 넷 쿵짜 쿵짜 셋 넷 하고 쿵짜 셋 넷 쿵짜 쿵짜 다시 당기죠. 쿵짜 셋 넷 쿵탁 쿵탁 정지를 탁 잡듯이 쿵탁 쿵탁 쫙 둘 셋 넷 돌아서 빵 둘 자 돌아서 셋 쿵짝 셋 넷 쿵탁 쿵탁 쿵짝 셋 넷 돌아주고 셋 넷 뒤로 둘 셋 넷. 자, 뒤로 넘기면서 엉덩이도 가슴도 앞으로 열어줘요. 뒤로 둘 셋 넷 걸어주고 셋 넷 걸어주고 셋 넷 놓고 둘 셋 넷 쿵짝 쿵짝 있습니다.
놓고 엉덩이 밀어주고 쿵 놓고 밀어주고 쿵짝 쿵짝. 좋아요. 쿵짜라 따라라 쿵 따랄라라라 이렇게 만지는 것처럼 이렇게 흘러가죠. 쿵짜 란에 모으죠. 쿵짜 란 쿵짜 란 짜로 넘어가면서 가슴도 밀어줘요. 쿵짜 란 뻗어요. 셋, 넷 하고 뻗는데 목을 좀 틀어요. 옆으로 틀어서 얘를 여기서 찔러주고 찔러주고 뻗어주고 쿵짜란 셋, 넷, 쿵짜란 셋, 넷, 쿵, 둘, 셋, 넷, 쿵짜라랄랄라라 라라랄라 랄랄라 라, 둘, 셋, 따라. 넣고 쿵을 줘요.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마지막에 트, 트, 쿵, 트, 쿵, 트, 쿵, 트, 쿵, 쿵, 짝, 셋, 넷, 쿵, 짝, 쿵, 짝, 쿵, 짝, 셋, 넷, 돌아서 셋, 넷, 뒤로 둘, 셋, 넷, 걸어주고 셋, 넷, 걸어주고 셋, 넷, 놓고 둘, 셋, 넷, 쿵, 짜랄라랄라 라랄라랄라랄라 쿵, 둘, 셋, 따란 걸어주고 셋, 넷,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좋아요.